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참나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참나물은 신선한 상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아요. 참나물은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특히 철분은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 여성들에게는 더욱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참나물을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참나물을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물기를 털어내고 끓는 물에 일 분 정도 살짝 데쳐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헹궈 물기를 털어내면 완성이에요. 참나물을 다양하게 활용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참나물을 비빔밥에 섞어 먹으면 색다른 맛을 더해줄 수 있어요. 또는 멸치액젓으로 간을 해서 비벼 먹어도 맛있답니다. 참나물을 고명, 고추장과 함께 무침으로 만들어도 맛있어요. 참나물을 오리엔탈 드레싱과 함께 샐러드로 즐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더 나아가 참나물을 된장국에 넣어 먹으면 영양 가득한 한 끼 식사를 즐길 수 있답니다. 요약하자면 참나물은 영양소가 풍부하여 건강에 좋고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참나물은 씻고 데쳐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 비빔밥, 무침, 샐러드, 된장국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참나물은 다양한 방법으로 먹으면서 영양까지 챙길 수 있어요.